HAPPY무무입니다. 제가 오늘은 재밌는 수진님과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일단 다이소 후기 찍기 전에 제가 원래 어제 그 옷도 굿즈 산 거, 엑소 옷도 굿즈 산 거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어요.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지퍼백에 주소랑 같이 왔었고요. 도안번지 있으니까 캡처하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이게 나와있어요. 옷도 굿즈 이거 그거 아이디하고 그 사랑 이거 지기지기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엑소 굿즈인데요. 찍지 도안 안 돼요. 도안 방지가 있어가지고 찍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엑소 굿즈가 잠깐만요. 좀만 눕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엄청 이게 많아요. 이렇게 있고요. 도안 방지 때문에 뒤집어 놓을게요. 그리고 얘는 도안 방지가 더구나 심하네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멤버들 카드가 4장씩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두께샷이에요. 두께샷. 네, 얘랑 요 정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마테를 샀어요. 마테. 이거 1,000원이고요. 다이소에서. 그 마스킹 테이프요. 자, 뜯어볼게요. 얘를 샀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마테가 이렇게 투명하진 않는데 알파벳이 적혀 있고요. 이렇게 떼서 붙이는 식, 이렇게 붙이는 식이에요. 이렇게 있고, 네, 그리고 산 게 이 아이죠. 오늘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1,000원이고요. 사과 모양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책처럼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여기가 하얀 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넘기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수첩처럼 쓸 수 있는 뜯어서 쓰는 메모지예요. 전 이거 주소 쓸 때 이렇게 써서 보내려고 샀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이거 샀어요. 이거 1,000원이에요. 보관 괜찮은데 네, 이렇게 밑에 이렇게 써있는 거 Made in China. 코리아가 아닌 China. 뭐야? 뭐야? 네, 이렇게 있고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요. 이상 다 정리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잠깐만요. 이상 해피무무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